계엄 사령관 라인하르트 등장.
<laughs> 계엄사령관 라인하르트 등장. 미친 새끼 이 와중에 드립치고 있네.
계엄은 계엄이고 할 건 해야지.
야, 할게 할게 오버워치야? 어?
계엄 사령관 라인하르트 돌진.
그냥 게임에 목숨 걸었어 그냥. 아, 세상 안 바뀝니다 진짜. 야, 그나저나 라인하르트라며. 어? 라인하르트 아니잖아 이거.
계엄령 선포에 시장 안 열린대.
시장이 안 열린다고요?
안 열릴 수도 있. 삼성하고 큐브하고 엘지 디스플레이하고 그냥 샀는데, 아 근데 뭐해. <laughs> 주식 거래 정지 당했어.
<laughs> 인정.
아이, 진짜. 아 그러니까 씨, 아, 이틀만 기다려볼 걸. 아, 이
그러니까 나도 며칠 며칠 사, 아니 이, 이런 일이 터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.
넣을 걸 살 걸 팔 걸 말 걸 뺄 걸.
미친놈 아니야 뭐 이씨.
<laughs> 어, 그런 말 지금 위험한 위험한 날이샤 지금.
캬.
그런 말 하다가 잘못하면은 이거 예?
아, 신고하면 다 잡혀간다.
바로 잡혀가요 진짜.
어.
지금 지금 같은 때 이런 얘기하면 어
아, 지들이 빨 신고하나 끌어서 보내는 거야. 신고하지 마. 아 근데 내 계장에도 사둔 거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이 정도 상황이면?
무조건 떨어져요. 무조건. 차라리 계좌 안 하는 게 좋아요. 예, 무조건 떨어져요.
그러니까 개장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개새끼들 진짜.
예, 그게 나아요 진짜.
아.
예, 어휴, 이게 뭐야. 야, 이게 뭐야.
어, 야, 좋겠다, 이거. 페이지에 찾을 수 없다는데요?
예.